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팔 강이죠. 팔 강 개인지참 준비물, 개인지참 준비물 준비할 게 많습니다. 그런데 시험 볼 때 꼭꼭 필요한 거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다른 것도 구, 다른 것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 쉽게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많은 자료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교육 신청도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 아셨죠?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국가기술 합격의 전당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자, 우리가 거푸집 왜 땁니까? 거푸집 현장 대리인, 현장 대리인, 경력자 수첩, 그리고 단종면허 종합건설업을 위해서 쓰고요. 최근 교포들이, 교포님들이 그대로 에프 포 때문에, 에프 포 때문에 취득을 하지요. 거푸집 유용한 자격증입니다. 여러분 꼭 취득하세요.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거푸집 유용한 자격증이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요. 일 년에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이렇게 보-, 시험, 시험이 있고요. 그리고 교육상담 하면은 그대로 동영상을 넣어드릴 거고요. 실기교육, 그리고 원서 접수 관리, 시험관리, 합격 통보, 자격증 수여까지 한국건설교육원에 여러분의 손발이 돼서 여러분께 자격증 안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역량을 키우십시오. 여러분 실기교육, 동영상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의 역량을 극대화시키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합격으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거푸집 시험 개인지참 준비물 이렇게 많은데요. 꼭 필요한 것만 준비를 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제일 번에 나오는 각도절단기 꼭 필요합니다. 이 번 곱자가 있는데 있으면은 사용하시고, 또 금우개도 있으면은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이렇게 문자만 나와가지고 이해가 안 되죠? 다음 강의 때는 그 모습, 그 모습을 갖다가 우리가 하나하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게 필요한가 보다. 이번 시간에는 요 정도만 알으시면 됩니다. 롤테이프, 롤테이프, 그리고 굳이 쓰지는 않습니다. 목통 및 먹줄, 굳이 목통 및 먹줄 간혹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멀티 콘센트 이것도 준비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멀티 콘센트. 망치는 꼭 필요하겠지요. 그리고 볼펜도 꼭 필요하고요. 삼각자, 삼각자도 필요하겠지요. 에프 포 자격증 취득 거푸집 합격률이 제일 높습니다. 전화만 주십시오. 무료 동영상 교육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원서 접수 지원해드립니다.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수압대패, 간혹 시험 볼 때 수압대패를 쓰시는 분도 계십니다. 수증기 가끔 쓰시는 분도 있고요. 양날톱도 가끔 쓰시는 분이 계십니다. 연필 꼭 필요하겠지요. 자동대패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동대패 필요하고요. 접자 또는 줄자 아니면 권척 줄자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조합자, 조합자. 글쎄요, 너무 섬세하게 안 하셔도 되니까 조합자 굳이 안 챙겨도 되고요. 직각자, 직각자는 삼각자, 곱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철자 또는 T자, 컴파스, 벤치, 컴파스 꼭 필요합니다. 컴파스 꼭 필요하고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개인지참 준비물 거푸집 볼 때 공개시험 문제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작업용 복장, 전동 공구 일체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시험 개인지참 공, 전동 공구 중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변형시킨 공구는 사용을 하면 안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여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형시키면 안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시험장 시설 중 목공용 기계, 둥근톱, 자동대패, 수압대패, 이것은 시험장에, 시험장에서 임대한 거나 그건 사용할 수 있어도 교육을 위해서 배치되는 교육용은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거푸집 기능사 공개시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동공구 수험자가 자의적으로 판단하여서, 아, 나는 이걸 제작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 이 장비가 필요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은 요구사항과 주의사항에 의거해서 도면에 맞게 제작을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거푸집 중요한 자격증입니다. 에프 포에 활용이 되고요. 그리고 전화만 주시면은 무료 동영상 교육 카톡으로 보내준다 그랬어요. 안 보내준다 그랬어요? 보내준다 그랬죠. 원서 접수 지원해드리고요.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전당입니다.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여러분. 자랑스러운 현장 기술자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지참 준비물 두 번째 시간. 자, 전 팔 강에서는 텍스트 가지고 문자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인지참 준비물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현장 기술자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이 자랑스럽다 그랬죠.
여러분이 제일 소중하고요. 여러분이 없으면은 대한민국 무너집니다. 여러분 현장 기술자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 하시는 일에 매일매일 성실하게 충실하게 안전하게 임해 주시기 간곡하게 부탁드리고요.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의 자격증을 취득을 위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한국건설교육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